그 도서관 가는 길은 그 주변에 상당히 이게 저 환경이 잘 저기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, 나무들도 많고 굉장히 상쾌합니다. 자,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. 이것은 뒤쪽 편에 에, 지금 현재 저기 보이는 곳이 삼성전자 반도체, 기영반도체, 아, 이 부분이 이제 서천동입니다. 용인 지역이고, 그리고 요 주변이 지금 현재 아, 서천역이 들어설 수 있는 음, 곳입니다. 제가 방금 올라온 곳이 예, 경희대학교 가는 방향이고, 아, 경역에서 걸어서 경희대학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 반대편에 보이는 곳이 여기로 해서 내려가는 곳이 바로 삼성전자 기영반도체가 되겠습니다. 저는 그 길, 아, 중간을 통해서 그 서천동에 있는 도서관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, 상당히 환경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. 특히 체육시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산책도로, 그리고 쉼터 등등 해서 잘 저기 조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도서관까지 걸어가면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예, 여기에 그 삼성전자 반도체가 들어선 이후 이곳 주변에서도 상당히 예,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예. 아, 오늘도 공기가 좋고 아주 날씨 좋습니다. 예, 산책로 괜찮지 않습니까? 여기 예, 귀뚜라미 소리도 들리고, 지금 현재 여기 바로 밑에 내려가면 예, 서천동 어, 도서관과 그리고 또 주변에는 새로운 건물들이 즐비하게 들어서 있기 때문에 예, 주변에도 점차적으로 예, 예, 그 주변 어떤 인프라가 잘 조성되어지리라 생각되고, 특히 이 지역은 세 개 지역으로 또 나눠져 있습니다. 이게 화, 수원시, 용인시, 화성시, 예. 지금 거기에 한 중간에 이 경계선입니다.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, 예. 보이는 곳이 바로, 예, 도서관입니다. 도서관도 아주 잘, 잘 조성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 전체적으로 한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예, 저기 앞에가, 아, 서, 서농, 예, 주민센터죠. 예. 여기도 건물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, 예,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요즘 뭐 지방자치에서 도서관 운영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. 예. 하게 되면 자리 배치라든가 그 좌석을 뽑아서, 예, 여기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이, 여기 일 층 계단을 해서, 아, 정보 열람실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시간이 돼서 이렇게 개방하고, 특히 여기 책을 보고 하는, 음, 곳인데, 특히 여기 독서실처럼 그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예. 여기가 종합자료실, 열람실. 여기가 아직 문은 열지 않았습니다만은 여기가 도서 대출, 이 층이 멀티미디어실, 종합자료실, 화장실이 있고, 제가 이쪽에 들어가는 곳이 바로 공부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잘 되어 있죠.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잘 되어 있죠. 대별로 공부할 수 있는 그 장소.